안녕하세요. 저희는 테슬라 조이 최용운, 곽성찬, 김형규, 김승호입니다. 문제제기. 차량이 정지 상태에서 출발할 때나 차량이 주행 중에 정지할 때 순간적인 쏠림에 의해 탑승자의 승차감이 저하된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차량이 가속 또는 감속할 때 시트를 능동적으로 제어함으로써 탑승자의 승차감 향상을 도모한다. 작품 모델링. 퓨전 삼백육십을 이용하여 모델링한 것으로 시뮬레이션을 통해 예상되는 문제점과 보완점을 알 수 있었다. 실제로 차량에서 시연하는 것에는 제한적인 사항이 많아 임의의 가속도를 줄 수 있는 카트를 이용하였다. 다음은 볼 스크류를 통해 모터의 동력을 전달하도록 설계한 것으로 양쪽의 엘엠 가이드가 이동을 돕는다. 회로도의 구성으로는 에스엠피에스, 아두이노 뒤에 모터, 아이엠유, 알에스 사팔오 모듈이 있다. 모터와 아이엠유는 하드웨어 serial을 통해 통신을 한다. 칼만 필터를 통해 필터된 아이엠유의 데이터는 제어 알고리즘과 피아이디 제어기를 거치며 출력값을 계산한다. 작품 시연. 차량이 정지 상태에서 출발할 때를 가정하였다. 순간적인 가속이 발생할 때 제어 모터를 가속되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모터를 구동하여 가속도의 합력이 영에 가깝게 만든다. 그 후의 가속은 주행에 의한 가속도 변화이므로 본과제 시스템이 관여하지 않는다. 차량이 주행 중 정지하는 상황을 가정하였다. 차량이 정지할 때 차량에서 측정되는 가속도와 반대 방향으로 적절한 속도로 움직임으로써 순간적으로 몸이 과하게 쏠리는 현상을 완화한다. 사람이 시트에 탑승한 상태에서 제작된 제어 시스템을 적용하여 시연한 영상이다. 사람이 탑승한 상태에서도 제어 시스템이 원활하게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결과 분석. 제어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을 때는 가속에 의한 쏠림이 탑승자의 몸에 고스란히 전달된다. 반면 제어 시스템이 작동할 때에는 가속과 반대 방향으로 가속하여 큰 가속도를 완화시키는 그래프를 확인할 수 있다. 기대 효과. 사용자의 관점에서 기대 효과로는 승차감의 향상이 있다. 기업의 관점에서 기대 효과로는 현재 시스템에 적용시키기 용이하다는 점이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